안녕하세요, 해프입니다. 10만원 프로젝트의 7번째 영상이고 현재 승부식 11회차가 진행 중이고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현재 배팅 14연패 중이고 14번 연속 조합에 실패했기 때문에 멘탈을 좀 추스를 겸 11회차를 대부분 건너뛰었고 이제 주말에 12회차가 마지막 배팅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 간단하게 한번 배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0회차 3차 배팅 내역이고요. 두 개 조합이 한 폴 락이 되면서 조금 아쉽게 실패했는데 이번에 좀 만회가 됐으면 좋겠네요. 현재 70% 손실에 배팅 금액 3만원이 남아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렇게 계속해서 연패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배팅 금액을 잘 분배하셔서 배팅하셔야 합니다. 일단 오늘은 경기 수가 적어서 3경기 한 조합으로만 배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울버햄튼 대 사우스햄프턴 경기인데요. 울버햄튼은 안 좋았던 흐름에서 최근 조금 좋아지고 있다고 볼 수 있고 사우스햄프턴은 최근 4연패로 굉장히 안 좋은 흐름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울버햄튼 마이너스 핸디캡 패배로 배팅을 했습니다. 그럼 왜 사우스햄프턴 쪽으로 배팅을 했느냐? 일단 두 팀의 전력이 대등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선수단을 한번 보면은 어떤 팀이 특출나게 앞서 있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없고 굳이 따지자면 울버햄튼 쪽의 키퍼가 좀 더 안정적이고 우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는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고 부상자 명단을 보면은 오히려 사우스햄프턴 쪽이 더 유리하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 이적 시장에 양팀 다 영입이 있었는데 울버햄튼은 전방에 윌리안 주제를 데려왔고 사우스햄프턴은 2선에 미나미노를 임대로 데려왔는데 미나미노는 지난 경기에 골도 넣고 활약도 괜찮았습니다. 울버햄튼의 주제 선수 같은 경우는 라리가에서 데려왔기 때문에 리그에 대한 적응이 아직은 필요해 보이고 애초에 득점력이 뛰어난 선수도 아니기 때문에 2선 자원들의 활약이 중요한데 울버햄튼의 2선 선수들이 최근 좀 부진한 면이 있습니다. 설명이 길어졌는데 어쨌든 이러한 이유들로 저는 사우스햄프턴 쪽으로 배팅을 해봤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클럽 월드컵 바이에른 뮌헨 대 티그레스 경기인데 이 경기는 애초에 양팀의 전력차가 기본적으로 크고 뮌헨이 만약에 주전 자원들을 선발 출전을 시킨다면 무난하게 이길 수 있는 경기로 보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핸디캡 승을 넣어봤습니다. 마이너스 핸디캡이 사실 좀 불안한 부분이 꽤 있는데 일반 승의 배당이 너무도 안 좋기 때문에 뮌헨의 마이너스 핸디캡 승으로 배팅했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빌바오 대 레반테 경기입니다. 양팀 모두 흐름이 좋은 상황인데 빌바오는 최근 약간 주춤하고 있는 모습이고 레반테는 9경기 동안 패배가 없는 좋은 흐름을 지난 경기까지 보여줬고 무엇보다도 이제 한두 경기 정도를 제외하면 꾸준히 두 골 이상씩 득점을 해주고 있는 페이스를 보여주기 때문에 최근에 좋은 흐름을 이번 경기에서도 보여줄 것으로 믿고 과감하게 빌바오 패배 핸디캡 없이 배팅을 해보았습니다. 조합 배당률은 8.8 배당입니다. 오늘은 좀 잘 맞아서 손실을 조금 회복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됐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